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트워크 진도입니다. 진도군이 민선 7기 군정 목표를 희망찬 군민, 번영하는 진도로 확정하고 군민들이 체감하는 지역 발전과 삶의 변화를 이끌어갈 계획입니다. 민선 7기 진도군은 5대 주요 역점 시책으로 사람 중심의 더불어 함께하는 안전하고 행복한 진도 실현, 고부가가치 농수산업 육성으로 잘 사는 진도 개막, SOC 확충, 투자 유치 가속화로 지속가능한 진도 건설, 자연, 역사, 예술의 관광 자원으로 품격 있고 활력 있는 진도 조성, 그리고 균형 있고 쾌적한 정주 환경 조성으로 아름답고 살기 좋은 진도로 만들어 나갈 계획입니다. 진도군은 행정의 최우선 과제로 인구 늘리기와 일자리 창출을 꼽고 공직자들이 협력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진도군은 7월 정례조회에서 공직자들이 일자리와 인구 늘리기 업무의 성공적인 추진을 위해 중앙정부 업무 추진 방향을 파악해 모든 역량을 결집하고 민간기업 투자 유치, 소득이 높은 농수산업, 지속가능한 지역개발, 웃음꽃 피는 지역경제 등을 만들어 나갈 것을 주문했습니다. 중국 청도곡신 그룹 관계자 10여 명이 최근 진도군을 방문해 진도항 등에 대한 높은 관심을 표명했습니다. 진도군은 1박 2일 동안 중국 기업 관계자들에게 물류, 관광, 산업시설 등 복합 기능을 갖춘 국제항으로 조성 중인 진도항을 비롯해 적조가 없고 냉수대가 발달한 지형을 활용한 바다 해양 목장 개발과 농수산물 가공 수출입 등을 소개하고 중국 기업의 민자 유치 참여를 요청했습니다. 중국 관계자들은 진도항이 중국 상해와 가장 가까운 지리적인 이점을 활용해 국제항으로서 개발 가능성과 개발 여건 등을 확인하기 위해 진도항과 조도면 일원 등을 직접 방문했으며 바다 해양 목장에도 투자를 검토하고 있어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진도군이 관광정책 역량 분야에서 전국 최우수 1등급을 받았습니다. 지역관광 발전지수 동향 분석은 문화체육관광부가 각 지방자치단체의 관광 발전 수준을 분석한 것으로 진도군은 관광정책 사업과 관광 분야 인적 역량, 다양한 매체를 통한 홍보 정책 등 여러 분야에서 우수한 평가를 받았습니다. 진도 성내마을회관에서 성내지구 지적 재조사 사업 토지 경계 협의를 위한 이동 민원실이 운영됐습니다.
진도 성내지구는 지적도상 경계와 실제 경계가 불일치해 오랫동안 주민들의 재산권 행사에 불편이 있었던 곳입니다. 이번 이동 민원실 운영을 통해 주민들에게 지적 재조사 측량 결과를 설명하고 의견을 청취함에 따라 그동안 경계 협의로 지연된 사업기간이 단축됐습니다. 정책을 알면 정보가 보인다. 지방행정 포커스. 여행은 삶의 활력소가 되지만 바쁜 현대인들이 오랜 시간 내서 떠나기 쉽지 않죠. 이런 분들을 위해 역사와 예술의 고장, 보배로운 섬 진도를 알차게 둘러볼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드립니다. 우리나라에서 세 번째로 큰 섬인 진도. 주말을 맞아 당일이나 혹은 1박 2일 진도 여행을 계획한다면 일찍 서둘러 오전에 도착하면 좋습니다. 그 이유는 진도는 역사와 문화예술, 관광지가 즐비해 있기 때문입니다. 진도 여행은 해남과 진도를 이어주는 진도의 관문, 진도대교를 건너자마자 녹진 관광지부터 시작됩니다. 녹진 관광지는 이순신 장군의 3대 해전 중의 하나인 울돌목에서 벌어진 명량대첩을 직접 보고 느낄 수 있습니다.
진도에 오시면 제일 먼저 진도의 관문인 진도대교를 지나게 됩니다. 진도대교 바로 밑에 보이는 그 바다 흐르는 곳이 울돌목이라고 그 명량 영화에서 나온 회오리 바다를 바로 체험할 수 있고요. 그 옆에 가면 그 주말 장터가 매주 주말이면 열리고 있습니다. 또한 그 진도타워 지금 올라서시면 다도해의 그 아름다운 절경들을 바라볼 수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높이가 30m에 달하는 국내 최대 규모의 이순신 장군의 동상을 봤다면 진도대교 아래까지 이어지는 해안데크를 꼭 걷기를 추천드립니다. 이곳에서 이순신 장군이 거친 물살을 이용해 명량해전을 승리로 이끈 시워크를 체험하고 조선수군의 전투선 판옥선도 만날 수 있습니다. 울돌목 광장에는 매주 주말마다 장터가 열려 진도의 신선한 특산물과 향토 음식을 한자리에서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울돌목 주변에는 지상 7층의 진도타워가 있는데 진도 일대와 여러 섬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전에 녹진 관광지를 중심으로 역사 체험의 시간을 가졌다면 오후에는 진도하면 빼놓을 수 없는 남도 국악과 진도개, 시서화를 느낄 수 있는 일정을 추천드립니다.
점심 식사를 하시고 오후에는 오후 1시부터 진돗개 테마파크에서 천연기념물 제53호 세계맹견 334호인 진돗개의 그 묘기 자랑과 또 다양한 그 공연들을 보시면 아주 좋습니다.
진돗개 공연을 보시고 자리를 잠깐 옮기시면 진도 향토문화회관에서 오후 2시부터 토요민속여행 상설 공연이 진행됩니다. 토요민속 상설 공연은 진도의 전통 무형문화재, 또 강강술래를 비롯한 진도아리랑, 북놀이 등 다양한 민속들을 직접 체험하실 수 있고, 토요민속여행을 관람하신 이후에는 진도 명승 제85로 지정되어 있는 운림산방을 비롯한 7개의 미술관들이 있습니다. 서화의 본고장인 진도의 다양한 미술 작품들을 관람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오후 1시 진도개 테마파크에서는 영민한 진도개의 우수성을 느낄 수 있는 진도개 공연을 비롯해 진도개 경주와 어질리티가 진행됩니다. 오후 2시부터 진도 향토문화회관에서는 올해로 25년째를 맞이한 진도 토요 민속여행이 펼쳐지는데 강강술래, 진도 씻긴굿, 진도 북놀이, 남도 잡가 등 진도 국악의 모든 것을 한자리에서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계절마다 색다른 풍광을 연출하는 운림산방도 꼭 둘러봐야 할 곳입니다. 운림산방은 조선 말기 남종화의 대가였던 소치 허련 선생이 말년에 여생을 보냈던 화실로 소치 미술관을 비롯해 진도 역사관, 남도 전통미술관, 쌍계사가 있습니다. 당일 마지막 일정으로 한반도 최서남단의 해넘이 명소로 손꼽히고 있는 지산면의 세방낙조에서 섬들 사이로 석양으로 붉게 물든 장관을 보며 여행이 주는 풍성한 활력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돌아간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쁜 일상에서 벗어나 잠시나마 여유를 찾고 싶다면 역사와 예술이 숨쉬는 보배로운 섬 진도로 여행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 한국화가 전정 박항환 화백의 작품 세계를 감상할 수 있는 미술관이 진도 운림산방에 개관했습니다. 전정미술관은 박 화백이 18세 때 그린 초기 작품에서 최근 작품까지 인생 전체를 아우르는 작품 130점을 진도군에 무상 기증했습니다. 의신면 칠전리 출신인 박 화백은 남농 허건 선생과 도촌 신영복 선생으로부터 사사 후 국전에 수차례 입특선했으며 국전심사위원과 운영위원을 역임했습니다. 진도군이 청년 동아리 육성 지원에 나섰습니다. 청년 동아리 육성 사업은 지역 청년이 지역에서 활동할 수 있는 기회 마련을 위해 일자리, 먹거리, 즐길거리, 볼거리, 지역 활성화 4개 분야로 나누어 18세 이상 49세 이하의 5명 이상 구성된 청년팀 모집을 받아 200만 원 내에서 지원할 계획입니다. 사진으로 보는 우리 지역 소식입니다.
진도군이 서남해안의 대표적인 해양 관광도시로 도약하기 위해 추진한 관광개발 사업의 건설 현장을 견학하고 추진 방향과 향후 계획 등을 청취했습니다. 이어서 알림입니다. 어린이들의 안전한 물놀이를 위해 조성된 사천리 물놀이장이 8월 26일까지 개장합니다. 가족들이 함께 참여해 안전한 물놀이를 즐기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네트워크 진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